재밌는 뉴스가 어제 났었죠. 전한길이, 예. 그 미국에 지금 가 있는데 정치적 망명을 할 수도 있다. 그런 뉴스가 났죠. 정치적 망명 굉장히 오랜만에 들었습니다. 재밌으니까 이제 언론에 기사가 난 거죠. 전한길이 네가 뭐 김대중 뭐 김대중이냐 DJ냐 무슨 정치적 망명을 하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예, 조롱하는 <laughs> 얘기들이 나오고 <laughs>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걸 가지고 보통 꼴값을 떤다고 하죠. 네, 꼴값을 떨어. 예, 한길아, 너 정신 차려 인마. 어? 너 구속될까봐 두려워서 못 들어오는 거잖아. 어? 배신자, 배신자. 지난 전당대회 때 네가 뭐 주먹 이렇게 두니까 난리더만. 엊그저께도. 극우들 다 보면 생긴 것 자체가 극히 우려스럽게 생겼어. 한길아, 너 임마 착하게 살아 임마. 어? 앞으로 좀 착하게 살자. 네가 무슨 정치적 망명 그런 단어를 쓸 만한 군번이 아니야 이놈아. 거울을 봐봐. 너 거울을 너무 극단적이잖아. 어? 극히 우려스럽다 이 말이야. 내가 뭐 잘생겼다 못생겼다 뭐 그런 말 하는 건 아니고, 그러나 객관적으로 뭐 잘생긴 건 아니더만. 그러니까 한길아, 착하게 살자.